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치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흥선대원군이 개혁정치를 실시하게 된 배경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흥선대원군이 개혁정치를 실시하게 된 배경은 국내적 배경과 국외적 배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국내적 배경으로는 당시에 세도 정치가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이것이 매우 큰 문제를 갖고 왔다라는 점입니다. 세도 정치 시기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는 바로 이제 관직에 있어서의 부정부패가 만연했다라는 점입니다. 세도 정치 시기는 안동김씨와 풍양조씨로 대표되는 일정 가문들, 대표적으로 여섯 개 가문이 뽑히는데요. 이 가문들이 국가의 모든 것들을 좌우하던 시대를 이야기합니다. 이 당시에는 아무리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이 세도 가문과 연결되지 않으면 관직에 진출이 어려울 정도로 국가 상태가 말이 아니던 상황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더 또 다른 문제점은 바로 두 번째 나오고 있는 바로 이 삼정의 문란이 매우 만연했다라는 겁니다. 삼정은 조선 후기에 이르는 전정, 군정, 환곡 이 세 가지를 의미하는 것으로서, 전정은 이 토지에서 나오는 세금들에 대해서 뭐 물리는 것이지만 보통 국가에서 정한 세율이 아니라 그거보다 더 많은 세금들을 내게 되는 문제점. 군정은 십오 세부터 육십 세까지인 조선의 기본적인 병역의 원칙을 어기고 갓 태어난 아이한테 세금을 부과하든지 아니면은 이미 죽은 사람한테까지 세금을 부과하는 그런 문제점. 그리고 환곡은 곡식을 빌려줄 때 쌀 백 퍼센트가 아니라 쌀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나머지 모래나 겨 등을 섞어서 준 다음에 쌀 백 퍼센트로 받는 이런 문제점들이 만연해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국적인 농민 봉기가 일어나고 있던 상황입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천팔백육십이 년도에 있었던 임술농민 봉기가 대표적인 사건이 될 것 같습니다. 동시에 흥선대원군이 개혁정책을 실시하게 됐던 당시의 국외적 배경은 서양 세력의 통상 요구가 점점 심해져 있었다라는 상황이 있습니다. 특히 천팔백육십 년을 기점으로 해서 러시아와 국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러시아는 천팔백육십 년 베이징 조약을 중재해주는 대가로 청나라로부터 연해주를 떼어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어서 조선은 이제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 구간 동안을 국경으로 마주하게 되게 되었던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천팔백육십삼 년도 고종이 왕에 즉위하고 열두 살짜리 왕이 즉위하자마자 그 아버지였던 흥선대원군이 중심이 되어 개혁정치가 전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 개혁정치의 목적은 통치체제 재정비를 통해서 핵심은 바로 왕권을 강화하겠다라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왕권 강화를 통해 이 문제점은 바로 국내에 있던 여러 문제점들을 해결하고자 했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나라 안팎의 위기를 극복하겠다. 이거는 바로 국외에서 나오고 있는 문제점들을 해결하겠다라는 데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흥선대원군이 어떻게 개혁정치 실시했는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서 나오고 있는 부분은 바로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치가 이루어지고 있던 흥선대원군의 집 운현궁입니다. 흥선대원군은 먼저 이 세도정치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왕권 강화가 필수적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안동김씨 세력들을 하나하나씩 제거해내기 시작하고요. 당파와 관계없이 고른 인재 등용을 실시하게 됩니다. 즉, 능력에 따른 인재 등용을 했다라는 것이고요. 당시 세도정치의 대표적이었던 안동김씨 세력들을 몰아내면서 세도정치를 약화시키는 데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당시에 세도정치에서 핵심 기구로 활용되고 있던 비변사의 기능을 축소시킵니다. 그래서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치, 특히 왕권 강화책이 표방했던 측면은 어떻게 보면 조선 초로 돌아가자라는, 조선 초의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던 시절로 돌아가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비변사의 기능을 축소시키면서 조선 초기에 정치를 총괄하던 의정부와 그 다음에 군사 기능을 총괄하던 삼군부를 부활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을 잘 갖춰주기 위해서는 바로 법전을 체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전회통, 육전조례와 같은 법전을 편찬을 하면서 통치체제 재정비에 나서게 됩니다. 그 중에 우리는 이 대전회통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흥선대원군의 왕권 강화책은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내용 중 하나인데, 이 결국의 핵심은 조선의 시스템이 가장 잘 갖춰져 있던 때가 언젠가 바로 조선 초입니다. 그래서 조선 초기를 기억하자라고 슬로건을 내걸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치 시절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조선 초를 왜 기억을 하느냐? 조선이란 국가가 건국되고 나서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던 시절이 바로 이 조선 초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치의 내용들 중에 바로 이 법전 편찬에 대한 측면은 바로 조선 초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던 시절에 이 체계를 확실히 다시 기억하자라는 겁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헌법이 기반이 된 이후로 여러 가지 법전들에 이제 더 가지쳐서 나가고 있듯이 조선이란 나라는 바로 성종 때 완성이 된 경국대전이 기반이 됩니다. 세조 때 만들기 시작해서 성종 때 완성되었던 법전이 바로 경국대전이죠. 그리고 이 경국대전 이후로 삼백 년이 지난 조선 영조 시기에 가면 속대전이 편찬이 됩니다. 그리고 속대전이 편찬된 이후로 그 다음 왕이었던 정조 때 가면 대전 통편이 편찬이 됩니다. 이렇게 조선의 기반이 되는 법전들이 계속 편찬이 되는 이유는 시대가 지나면서 상황이 바뀌게 되고 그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던 겁니다. 그래서 조선이란 나라는 경국대전을 기반으로 해서 경국대전의 법령을 폐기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점점 업그레이드를 시켜나가는 모습들을 이렇게 새로운 법전 편찬으로 나가게 됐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고종 때 흥선대원군이 개혁정치 실시하던 이 시기에 가면은 대전 회통을 편찬하면서 이렇게 조선이라는 나라의 시스템을 다시 잡고 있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왕권 강화책의 일환으로 바로 군사력도 키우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당시 국외에서 생기고 있던 여러 문제점들까지 대응하려고 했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왕권 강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 했던 정책들 중에서 우리가 의미 있게 볼 것은 바로 경복궁을 다시 세운 겁니다. 경복궁은 조선이란 나라가 건국되자마자 세웠던 궁궐입니다. 그래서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까지 이백 년 동안 조선의 법군, 법궁, 메인 궁궐로 사용하다가 임진왜란 때 불탄 이후로 다시 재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경복궁은 바로 당시에 흥선대원군이 집권하던 이 시기에 다시 세운 건물인데요. 경복궁을 중건하고자 했던 목적은 바로 무엇이냐? 바로 왕실의 권위와 위엄을 되찾기 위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나라의 궁궐은 그 나라의 왕의 권위를 상징합니다. 왕은 조선이 임진왜란 이후에 재건하는 과정 중에 창덕궁이 먼저 지어지고 거기에서 계속 정치를 해나가게 됩니다. 창덕궁과 창경궁을 복원하고 경희궁을 새로 세우고 이러는 가운데 있어서 경복궁은 폐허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새롭게 일신을 하기 위해서는 조선이란 나라가 시작되었던 곳, 그리고 조선이란 나라의 정신을 상징하는 곳, 그곳을 다시 복원을 시킬 필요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폐허로 남아있던 경복궁을 약 삼백 년 만에 다시 이제 부활을 시키게 된 겁니다. 하지만 이 경복궁을 새로 짓기 위해서는 막대한 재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공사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원납전, 원에서 내는 돈이다 라는 뜻이지만 실제로 반강제로 징수를 했기 때문에 원통하게 내는 돈이다 라는 이야기가 돌았을 정도의 원납전을 징수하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화폐, 우리가 그림으로 지금 띄워놨듯이 당백전이라는 새로운 화폐도 발행을 합니다. 그리고 서울에 사대문을 들락날락할 때마다 이제 통행세를 징수하는 등 여러 가지 재원을 마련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이 원납전과 당백전에 있습니다. 원에서 내는 돈이지만 반강제로 냈던 돈이기 때문에 양반들의 불만을 살 수밖에 없고요. 이 당백전, 상평통보보다 백 배의 가치를 하지만 실제로는 다섯 배, 여섯 배 정도의 가치를 하는 돈입니다. 이거를 조금 더 부연을 해보면은 현재 동전을 만들기 위해 백 원짜리 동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약 백 원의 비용이 소요가 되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 당백전은 당시에 기본화폐였던 상평통보가 백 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은, 그래서 실제 주조하는 데 드는 돈이 백 원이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당백전은 상평통보의 백 배의 가치를 하는 돈이니까 실제 가치는 만 원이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마찬가지 이 동전을 만드는데 그동안 그만큼의 가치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당백전을 만드는데 들어가는 돈 또한 만 원의 가치를 해야 되겠지만 실제로는 오에서 육백 원 선에서 마무리가 되었던 겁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이, 이 당백전이 시장에 유통이 되면은 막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유방할, 유발할 수 있다라는 그런 문제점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이것을 잠재우기 위해 청에서 돈을 새롭게 들여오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인플레이션은 더욱더 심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궁궐을 건설하는 데 있어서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세워야 됐기 때문에 백성들을 부역에 동원하게 되고, 그리고 이 궁궐 기둥에 쓸 큰 나무들, 이것들이 다 어디 있는가 봤더니 수령이 오백 년 이상이 된 나무들을 찾아야 됐고, 그 나무들은 대부분 양반들 묘지 근처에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양반들의 조상들 묘지 근처에 있는 나무들을 벌목을 하면서 부역에 동원된 백성들도 불만을 갖게 되고, 그 다음에 자신들 조상, 성리학 국가였던 조선에서 조상 숭배가 그만큼 중요한데 조상들 묘지에 있는 나무까지 벌목이 당하니 양반들도 불만을 갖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경복궁은 굉장히 아름다운 궁궐입니다. 야경도 아름답고 꽃이 피고 이러면은 또 이 풍경도 아름다운 궁궐입니다만, 당시에 이 경복궁 중건은 왕의 권위를 세웠을지 모르겠지만 흥선대원군이 권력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흥선대원군은 당시에 국가를 좀먹는 게 무엇일까라는 걸 분석하다가 세금을 안 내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데 집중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서원들을 다 하나씩 하나씩 철폐하게 됩니다. 왜 서원 철폐를 나서게 되었냐면은, 이 서원은 원래는 이제 성리학에서의 성현을 모시고 교육을 하는 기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재를 양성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국가에서는 각종 면세, 면역의 특권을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에선 토지도 주고 노비도 주고, 그래서 그 노비가 서원에 딸린 토지를 경작하면서 나온 수확물로 나머지 학생들이 공부하고 이렇게 되는 문제가, 이렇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조선 후기에 가면은 이 서원이 천 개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지방 양반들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는 세력으로 변질이 되니까 영조 때 가서 이 천여 개에 있던 서원을 육백여 개로 대폭 축소는 합니다. 하지만 조선 후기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 서원은 오히려 농민을 수탈하는 기관으로 자리매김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이 농민 수탈의 상징이었던, 그리고 서원의 상징이었던 충북 괴산에 있는 이 만동묘와 화양서원을 철폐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육백여 개 중에 마흔일곱 개만 남기고 서원들도 다 철폐를 하게 돼요. 다 없애버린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서원에 딸려있던 토지나 노비는 다 몰수를 해버리게 되니까 백성들은 이 서원에서 시달리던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유생들, 양반들의 반발이 매우 심합니다. 유생들은 자신들이 성리학적인 가치관을 그 유지하고 있는 정신적 버팀목이 서원인데 이 서원을 때려 부순 거니까 당연히 반발할 수밖에 없을 거고요. 양반들, 양반들은 자신들의 세력 기반인 동시에 서원의 학생으로 등록이 되면은 군역이라는 것, 군역을 포함한 여러 가지 국가의 역에서 면제가 되는 그런 형세였는데 이것을 누리지 못하게 되니 엄청 반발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흥선대원군은 그래서 이렇게 사료에 남겨놓고 있습니다. 어, 중요한 내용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대목이고요. 흥선대원군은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로 백성에게 해되는 것이 있으면 비록 공자가 다시 살아난다 하더라도 나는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강하게 워딩을 하면서 이 서원철폐의 의지를 강력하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국가의 여러 문제점들을 개선하려고 나섰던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가장 큰 문제였던 삼정의 문제들, 이것들도 다 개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백성들의 삶을 안정시켜서 국가재정을 확충하자, 이게 삼정의 개혁이 표방했던 목표였던 겁니다. 그래서 토지에서 나왔던 이 전정, 이거는 양전사업을 실시를 합니다. 양전사업은 전국적으로 토지가 얼마나 있고 여기에 주인이 누구고 어떠한 형태의 토지인지 이런 것들을 조사하는 사업이 바로 양전사업입니다. 그래서 이 흥선대원군은 양전사업을 실시해서 전국에 숨겨져 있던 땅들을 찾아냅니다. 그렇게 해서 이 은결들, 숨겨져 있던 땅들에도 세금을 부과하면서 국가 재정을 확충시키는 그런 결과물을 가져오게 됩니다. 군정. 군정은 호포제 실시로 결론이 나옵니다. 원래는 조선이라는 나라는 양반들도 군역의 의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양반들도 이제 군역을 기피하는 현상들이 매우 많았기 때문에 흥선대원군은 호포제라는 걸 실시해서 군복에 들어가는 옷감, 이 호포만 내면은 너희들이 실제로 복무를 하지 않아도 군역을 한 걸로 해주겠다 라고 함으로써 양반들에게도 군포를 징수하게 되고, 그래서 양반들과 뭐 일반 양인들이 서로 공평하게 이 군역에 대해 부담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호포제 실시 이전에 군포 부담층의 변화에 대해서 보면은 양반이 무려 오십 퍼센트 가까이 면제를 받고 있던 것들이 나중에 가면은 칠십사 퍼센트 가까운 양반 양인들이 납부를 하게 되는 그런 결과물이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심각했던 환곡은 사창제를 실시하면서 해결을 합니다. 환곡은 원래 국가에서 봄에 곡식을 싸게 빌려주고 가을에 갚게 하면서 이 춘궁기를 넘어가게 했던 제도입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 국가가 운영하다 보니 관리들이 개입하면서 온갖 비리가 발생했던 겁니다. 그래서 사창제는 각 마을에서 존경받고 어느 정도 지위가 있는 사람들이 중심이 되어 사창을 운영을 하고, 이 양반들이 중심이 되어서 자기 마을들을 사람들과 같이 어우러지게 해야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 쌀 같지도 않은 쌀을 빌려서 쌀로 백 퍼센트 갚아야 됐던 이 농민들의 부담이 경감이 되었다라는 그런 좋은 결과물도 오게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치를 이제 평가를 해보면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치는 국가의 기강을 다시 세우고 백성들의 삶을 안정시켰다라는 그런 좋은 결과물도 가져오게 됩니다. 하지만 한계점으로는 어쨌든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한 체제 내부의 개혁이었을 뿐이다 라는 한계점도 존재합니다. 어떠한 정책이든 장점과 단점은 늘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과연 이 흥선대원군의 개혁 정치가 과연 긍정적으로 작용했는지 아니면 부정적으로 작용했는지에 대한 평가는 지금도 계속 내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무엇을 살펴볼 거냐 하면 흥선대원군은 집권하던 시기에 대외적으로 생겼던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아갔는가, 그 과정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